북한의 한 해커는 유튜브 영상 단 하나를 몰래 본 것 때문에 목숨을 걸어야 했습니다. 평양 지하 삼 층 해킹 부대에서 일하던 그는 우연히 본 한국 대학생의 일상 브이로그에 충격을 받았습니다. 같은 스물 살인데 왜 저 사람은 저렇게 웃고 나는 감옥 같은 곳에 갇혀 있지? 그날 이후 그의 삶은 완전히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지금부터 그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평양시 보통강구역에 살았던 박민혁입니다. 이 이야기는 지옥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부모님은 제가 다섯 살 때 굶어 죽었습니다. 고난의 행군 시기였죠. 우리나라 아이엠에프. 그건 약과였습니다. 북한에선 하루에 수백 명씩 길에서 쓰러져 죽었습니다. 고아원은 생존의 공간이었습니다. 물에 탄 옥수수가루 한 그릇으로 하루를 버텼고 한겨울엔 담요 네 장을 열 명이 나눠 썼습니다. 제 옆에서 자던 일곱 살 아이가 추위에 얼어 죽은 날 원장 선생님은 약한 놈은 도태되는 거다 라고만 했습니다. 더 끔찍한 건 폭력이었습니다. 배가 고파 옥수수 한 줌을 훔쳤다가 걸렸을 때 일주일 동안 제대로 걷지도 못할 만큼 매를 맞았습니다. 도둑질은 장군님께 불충하는 것이라면서요. 열네 살 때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고아원에 중국산 낡은 컴퓨터가 들어왔습니다. 다른 애들은 관심도 없었지만 저는 그 앞에만 앉으면 모든 걸 잊었습니다. 배고픔도 추위도 매 맞은 상처도요. 밤마다 몰래 일어나 프로그램을 만지작거렸습니다. 어느 날 평양에서 군복 입은 사람들이 왔습니다. 국가보위부였습니다. 컴퓨터 시험을 봤는데 고급 프로그래밍 문제였습니다. 저는 오 분 만에 풀었습니다. 군인들의 눈빛이 달라졌습니다. 일주일 뒤 저는 고아원을 떠났습니다. 평양 모란봉구역의 제팔십칠 호 대상 사이버 전사 양성소로 끌려갔습니다. 높은 담장과 철문, 무장 군인들이 지키는 곳이었습니다. 감옥이나 다름없었죠. 그곳에서 정우를 만났습니다. 저보다 한 살 많은 함흥 출신 친구였습니다. 여긴 나가기 전엔 가족도 못 만나. 편지도 전화도 안 돼 라고 그가 말했습니다. 훈련은 지옥이었습니다. 새벽 다섯 시 삼십 분 기상, 저녁 열한 시까지 해킹 기술 교육, 실수하면 기합 군기기 독방, 사흘 동안 밥을 못 먹은 적도 있었습니다. 더 끔찍한 건 사상 교육이었습니다. 미제 남조선 괴뢰를 경멸하라.
우리는 매일 외쳤습니다. 세뇌였습니다. 우리는 인간이 아니라 무기로 만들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래도 저는 열심히 했습니다. 고아원보다는 나았으니까요. 그리고 처음으로 잘한다는 말을 들었으니까요. 장군님께 큰 공을 세울 인재라는 그 말이 저를 살게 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도구였습니다. 언제든 버려질 소모품. 그때는 몰랐습니다. 이 모든 게 지옥의 시작일 뿐이라는 것을. 육 년이 흘렀습니다. 이천십육 년 스물 살이 된 저는 정찰총국 일이일국에 배치되었습니다. 북한 최고의 사이버 해킹 부대였죠. 지하 삼 층 수백 대의 컴퓨터와 수십 명의 해커들. 리대저라는 상사가 차가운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남조선 정부 시스템에 침투해서 정보를 빼내는 게 임무다. 실패하면 정치범 수용소 직행이다. 첫 임무는 한국 정부 부처 해킹이었습니다. 사흘 만에 취약점을 찾아 침투했습니다. 심장이 뛰었습니다. 범죄였지만 거부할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실수로 잘못된 폴더를 클릭했습니다. 유튜브였습니다. 한국 공무원이 몰래 본 영상 기록이었죠. 손이 멈췄습니다. 호기심이 생겼습니다. 주위를 살피고 클릭했습니다. 스물두 살 대학생의 하루라는 브이로그였습니다. 화면 속 청년은 웃고 있었습니다. 편의점에서 김밥 사 먹고 대학 가서 친구들과 수다 떨고 카페에서 공부하고 저녁엔 치킨 먹으며 게임했습니다. 평범한 하루였습니다. 충격이었습니다. 저와 같은 나이인데 완전히 다른 삶이었습니다. 저 사람은 진짜 웃고 있었습니다. 자유로웠습니다. 더 많은 영상을 봤습니다. 여대생의 패션 브이로그, 직장인의 퇴근 후 일상, 여행 데이트. 그들은 살아 있었습니다. 우리는 배웠습니다. 남조선 인민은 미제의 노예로 굶주리고 있다고요. 하지만 영상 속 사람들은 굶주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다이어트 고민을 했습니다. 뭔가 잘못됐습니다. 크게 잘못됐습니다. 왜 저 사람들은 저렇게 사는데 나는 지하 감옥에 갇혀 해킹해야 하지? 같은 스물 살인데 왜 이렇게 다른 거지? 너 유튜브 봤구나. 정우였습니다. 주위를 살피더니 조용히 말했습니다. 나도 봤어. 몇 달 전에 그날 밤 정우와 저는 화장실에서 속삭였습니다. 민혁아, 우리 속은 거야. 완전히 속은 거라고. 알아. 근데 어떡해? 여기서 빠져나갈 방법이 없잖아. 언젠가 기회가 올 거야. 그때까진 살아남아야 해. 그날 이후 저는 달라졌습니다. 해킹하면서도 계속 남한 정보를 받습니다. 뉴스, 에스엔에스, 블로그, 알면 알수록 분노가 쌓였습니다. 우리는 철저히 속아 살았습니다. 하지만 그 분노를 숨겨야 했습니다. 조금이라도 의심받으면 끝이니까요. 샵 챕터 스물네 살이 되던 해 악몽이 시작되었습니다. 어느 날 정우가 출근하지 않았습니다. 이상했습니다. 정우는 절대 지각하지 않는 친구였거든요. 물어봤지만 아무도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사흘 뒤 조직 전체가 평양교회로 소집되었습니다. 공개 처형장이었습니다. 심장이 멎는 줄 알았습니다. 정우가 거기 있었습니다. 무릎 꿇은 채 얼굴은 피투성이었습니다. 보위부 사람이 확성기로 외쳤습니다. 리정우는 반역자다. 남조선 영화를 불법으로 시청하고 체제를 비방했다. 이것이 반역의 대가다. 거짓말이었습니다. 정우는 영화 같은 거 본 적 없었습니다. 누군가 고발한 겁니다. 아니면 감시당한 거였습니다. 총소리가 울렸습니다. 정우가 쓰러졌습니다. 저는 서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울 수도 소리칠 수도 없었습니다. 조금이라도 동요를 보이면 저도 끌려갈 테니까요. 정우의 시신은 그날 어디론가 실려갔습니다. 장례식도 없었습니다. 그냥 사라졌습니다. 스물다섯 살 청춘이 그렇게 사라졌습니다. 그날 밤 저는 결심했습니다. 이대로는 못 산다고, 나도 언젠가 정우처럼 죽을 거라고, 서른도 되기 전에 이렇게 죽을 순 없다고, 탈출해야 한다. 어떻게든 살아야 한다. 다음 날부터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조심스럽게, 아주 조심스럽게요. 뇌물로 받은 담배와 술을 암시장에 팔아 돈을 모았습니다. 탈북 브로커 정보를 수소문했습니다. 유에스비에 북한 해킹 기밀을 몰래 복사했습니다. 이게 남한에서 제 생존 무기가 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일 년이 걸렸습니다. 일 년 동안 매일 연기했습니다. 충성스러운 해커인 척, 아무 의심도 없는 척했습니다. 정우야, 미안해. 너를 못 지켜줘서. 하지만 나는 살아야 해. 내 몫까지 살아야 해. 샵 챕터 겨울. 스물다섯 살이 되었습니다. 또 한 명의 동료가 사라졌습니다. 이유도 모른 채 끌려갔습니다. 다음은 제 차례일 수도 있었습니다. 더 이상 기다릴 수 없었습니다. 준비는 끝났습니다. 중국 브로커 연락처, 국경까지 가는 루트, 모아둔 돈, 유에스비 속 기밀 자료. 이제 실행만 남았습니다. 잃을 것도 없었습니다. 부모도, 형제도, 연인도 없었습니다. 어차피 혼자였으니까 오히려 결단이 쉬웠습니다. 마지막 날 출근하면서 평양 거리를 봤습니다. 지난 스물다섯 년을 살았던 이 도시, 다시는 못 볼 거라고 생각하니 묘한 감정이 들었습니다. 그리움, 아니었습니다. 증오? 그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냥 끝이구나 하는 생각뿐이었습니다. 퇴근 후 짐을 챙겼습니다. 짐이랄 것도 없었습니다. 옷 두 벌, 유에스비, 돈 다발, 그게 전부였습니다. 밤 열한 시 평양역으로 갔습니다. 함경북도 온성행 기차표를 샀습니다. 국경 지역이었죠. 검문이 심했지만 출장증을 위조해뒀습니다. 기차 안에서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걸리면 총살입니다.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정우야, 나 간다. 너도 같이 갔으면 좋았을 텐데. 미안해. 열여섯 시간을 달려 온성에 도착했습니다. 새벽 다섯 시였습니다. 브로커가 나와 있었습니다. 박동무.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오늘 밤 열두 시 여기서 오 킬로미터 떨어진 강가에서 만나. 돈 준비했지? 예. 실수하면 우리 둘 다 죽어. 알지? 알고 있습니다. 이 년 이월 영하 이십 도의 혹한이었습니다. 밤 열두 시 두만강 강가. 브로커가 손짓했습니다. 저기 보이지? 저 강 건너면 중국이야. 얼음이 얼어서 걸어갈 수 있어. 강을 내려다봤습니다. 꽁꽁 얼어붙었지만 곳곳에 금이 가 있었습니다. 맞으면 죽습니다. 국경수비대 순찰이 삼십 분마다 돈다. 지금부터 이십 분 있으면 또 온다. 그 전에 건너야 해. 알겠습니다. 가. 첫 발을 내디뎠습니다. 얼음이 삐걱거렸습니다. 심장이 터질 것 같았습니다. 한 걸음, 두 걸음, 천천히, 아주 천천히 걸었습니다. 미끄러워서 넘어질 뻔했습니다. 일어나서 다시 걸었습니다. 중간쯤 왔을 때 불빛이 보였습니다. 국경수비대였습니다. 엎드려. 브로커가 외쳤습니다. 얼음 위에 엎드렸습니다. 숨을 죽였습니다. 너무 추웠습니다. 손발이 얼어붙는 것 같았습니다. 불빛이 천천히 지나갔습니다. 심장 소리가 너무 커서 들킬까봐 겁났습니다. 삼십 분을 엎드려 있었습니다. 브로커가 다시 손짓했습니다. 가자. 나머지 거리를 뛰었습니다. 숨이 막혔습니다. 다리에 힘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멈출 수 없었습니다. 드디어 반대편 강가에 닿았습니다. 중국 땅이었습니다. 이제 혼자야. 여기서 육 킬로미터 가면 조선족 마을 나와. 거기 가서 교회 찾아. 목사님이 도와줄 거야. 브로커는 돈을 받고 사라졌습니다. 혼자 남았습니다. 중국 땅, 영하 이십 도 새벽 두 시, 스물여섯 살 탈북자, 걷기 시작했습니다. 살아야 했습니다. 정우 목까지 살아야 했습니다. 시합 챕터. 중국 땅을 밟았지만 자유는 오지 않았습니다. 육 킬로미터를 걸어 조선족 마을에 도착했을 때 해가 뜨고 있었습니다. 교회를 찾았습니다. 작은 집 같은 곳이었습니다. 문을 두드렸습니다. 오십 대쯤 돼 보이는 조선족 아저씨가 나왔습니다. 목사님이십니까? 그렇소. 당신, 넘어온 사람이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더 이상 말이 안 나왔습니다. 무너져 내렸습니다. 들어오시오. 일단 몸 좀 녹이고. 목사님 댁 지하실에 숨었습니다. 한 달을 거기서 지냈습니다. 밖에 나갈 수 없었습니다. 중국 공안에 잡히면 북송이었으니까요. 조선족 식당에서 일했습니다. 설거지, 청소, 배달. 중국어를 못해서 고생했습니다. 하루 열다섯 시간 일하고 월급은 거의 없었습니다. 하지만 참았습니다. 한국 가려면 돈이 필요했으니까요. 어느 날 식당에 공안이 들이닥쳤습니다. 단속이었습니다. 주인 아주머니가 저를 급하게 창고에 숨겼습니다. 조용히 해. 소리 내지 마. 창고 안 김치 항아리 뒤에 숨어 떨고 있었습니다. 공안들의 발소리가 들렸습니다. 숨이 막혔습니다. 다행히 못 찾고 갔습니다. 아주머니가 문을 열어줬습니다. 애야, 빨리 한국 가야 해. 여기선 못 살아. 알고 있습니다. 근데 돈이. 내가 목사님한테 얘기해 볼게. 어떻게든 방법이 있을 거야. 일주일 뒤 목사님이 연락했습니다. 라오스 루트가 있어요. 위험하지만 한국 갈 수 있어요. 돈은 제가 대신 내줄게요. 나중에 한국 가서 갚으면 돼요. 눈물이 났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생 은혜 잊지 않겠습니다. 괜찮아요. 우리 같은 민족 아니에요. 자유롭게 사세요. 샵샵 챕터. 중국에서 라오스까지 이천 킬로미터가 넘는 여정이었습니다. 화물차 짐칸에 숨어 나흘을 갔습니다. 물 한 모금 제대로 못 마셨습니다. 숨도 제대로 못 쉬었습니다. 라오스 국경 근처 정글을 걸었습니다. 브로커가 안내했습니다. 이틀만 걸으면 태국 국경이야. 거기서 한국 대사관 가면 돼. 하지만 정글에서 말라리아에 걸렸습니다. 고열로 쓰러졌습니다. 죽는 줄 알았습니다. 브로커가 약을 구해줬습니다. 삼 일을 누워있다가 간신히 일어났습니다. 더 가야 돼. 여기서 죽으면 아무도 몰라. 비틀거리며 걸었습니다. 다리에 힘이 없었습니다. 넘어지고 일어나고 또 넘어지고. 정우야, 나 거의 다 왔어. 조금만 더 버티면 돼. 태국 국경에 도착했습니다. 브로커가 말했습니다. 여기서 오십 킬로미터 가면 방콕이야. 거기 한국 대사관 있어. 유에스비 잘 간직해. 그게 내 보험이야. 고맙습니다. 살아남아. 내 나이면 아직 젊어. 잘 살 수 있어. 방콕까지 버스를 탔습니다. 처음 타본 일반 버스였습니다. 사람들이 자유롭게 웃고 떠들었습니다. 신기했습니다. 한국 대사관 앞에 섰을 때 다리가 풀렸습니다. 드디어, 드디어 왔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갔습니다. 직원이 물었습니다. 무슨 일이십니까? 저, 저는 북한에서 왔습니다. 대한민국 국민이 되고 싶습니다. 목이 메었습니다. 무너져 내리며 울었습니다. 제발, 제발 저 좀 도와주세요. 앞 챕터 시작된 삶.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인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스물여섯 살, 처음 밟아본 대한민국 땅이었습니다. 공항 밖으로 나가는 순간 눈물이 났습니다. 사람들이 웃으며 걸어 다녔습니다. 아무 두려움 없이 자유롭게요. 국정원 조사를 받았습니다. 석 달 동안 신원조사, 신문 검증. 하지만 무섭지 않았습니다. 조사관들이 존중해줬습니다. 커피 드릴까요? 불편한 거 있으세요? 믿을 수 없었습니다. 북한에서는 상상도 못할 대우였습니다. 유에스비를 제출했습니다. 이건 북한 사이버전 기밀입니다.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조사관이 놀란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박민혁 씨, 이건 엄청난 정보입니다. 대한민국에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태어나서 처음 들어본 말이었습니다. 감사하다고요. 제가 누군가에게 도움이 된다고요. 하나원에 들어갔습니다. 탈북민 정착 교육기관이었죠. 거기서 처음으로 스마트폰을 받았습니다. 인터넷이 자유롭게 됐습니다. 유튜브를 마음껏 볼 수 있었습니다. 편의점에 처음 갔을 때 멍했습니다. 이십사 시간 내내 열려있고 먹을 게 넘쳐났습니다. 라면, 김밥, 삼각김밥, 과자, 음료수 골라 먹을 수 있다는 게 신기했습니다. 치킨을 처음 먹었을 때 울었습니다. 이게 치킨이구나. 유튜브에서 봤던 그 치킨, 스물여섯에 처음 먹어봤습니다. 넉 달 뒤 하나원을 수료했습니다. 사회로 나왔습니다. 사이버 보안 회사에 입사 지원서를 냈습니다. 북한 해커 출신입니다. 북한 사이버 공격을 막고 싶습니다. 서류를 내밀었습니다. 면접에서 물었습니다. 왜 이 일을 하고 싶습니까? 북한에서 저는 남한을 공격하는 무기였습니다. 이제는 남한을 지키는 방패가 되고 싶습니다. 합격했습니다. 지금은 이천이십오 년입니다. 스물아홉이 되었습니다. 보안 컨설턴트로 일하고 있습니다. 북한 해킹 패턴을 분석하고 방어 전략을 세웁니다. 제 경험이 대한민국을 지키는 데 쓰입니다.
여자친구도 생겼습니다. 하나원 선생님이 소개해 주셨어요. 처음 만났을 때 제 이야기를 다 했습니다. 북한 해커였어요. 사람 해친 적도 있어요. 그런데 그녀가 말했습니다. 과거는 과거예요. 지금의 당신이 중요하죠. 대학 입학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사이버 보안을 제대로 공부하고 싶습니다. 가끔 밤에 꿈을 꿉니다. 정우가 나옵니다. 민혁아, 잘 살고 있구나. 나도 기뻐. 꿈에서 깨면 눈물이 흐릅니다. 정우야, 나 살아있어. 내 목까지 살고 있어. 자유롭게 살고 있어. 북에 계신 분들도 언젠가 이 자유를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유튜브 마음껏 보고, 치킨 먹고, 사랑하는 사람 만나고, 꿈 꾸고, 그게 인간답게 사는 거니까요. 통일이 되면 평양에 가서 정우 묘소를 찾고 싶습니다. 야, 나왔어. 내가 말한 대로 도망쳤어. 그리고 잘 살고 있어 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지금 제 책상 위에는 태극기가 놓여 있습니다. 매일 아침 출근하면서 봅니다. 감사합니다. 대한민국. 저를 받아줘서 이제 제가 이 나라를 지키겠습니다. 스물여섯에 시작된 진짜 인생. 이제 삼십을 향해 갑니다. 자유인으로, 대한민국 국민으로, 꿈을 가진 청년으로. 이것이 제 이야기입니다. 지옥에서 시작해서 자유를 찾은 스물여섯 청년의 이야기입니다.